네, 안녕하세요. 착한낚시입니다. 오늘 오월 십사일이고요. 아, 지금 시간 여섯 시입니다. 어, 수초인가? 아, 수초인가 보다. 옆에서 와이프도 같이 와가지고 낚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그헤드랑 그러밤. 아하. 오, 깜짝이야. 이번 동해는 와이프랑 같이 왔습니다. 애들 없이 와이프랑 단둘이 왔고요. 이번에는 기필코 회를 먹기 위해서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잡았어! 우와!
아, 아, 인증샷이나 찍을 거.
찍으면 되지. 여기 이렇게 딱 잡아봐. 오, 크다. 대박, 가까이. 가까이. 오. 아, 이 양아 뭐야.
안 움직이죠? 되게 소심한 애 같죠?
그런 것 같아. 오, 예. 어, 이십오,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 자, 삼십 그램. 귀엽네.
우와, 볼락 잡았는데 너무 작아요. 음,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일, 이, 삼, 사, 오. 오케이, 히트. 어? 개볼락 작은 게 잡혔네요. 일 그램. 오케이. 자, 아, 근데 <laughs> 향아야, 향아야, 너도 이거 하는 거 알려줄까? 어? 일로 와봐봐. 잡고, 자, 잡고 요거를 조금만 더 올려. 자, 아, 내가 하는 거 봐봐. 봐봐. 옆에 잘 서 있어. 저기 지금 물고기 저 있잖아. 녹색, 요거 녹색 있는데 요거를 한 요 정도. 그 다음에 요거를 잡고 던지면서 물에 닿으면서 오 초를 세. 닿지?
응.
일, 이, 삼, 사, 오. 닫고 천천히 봐봐. 이렇게. 어.
걸렸다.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대박.
야, 조심해. 어? 아, 근데 이거 너무 작다, 그지?
응, 너무 애기다.
자, 불 끄고,
불 끄고요.
응. 불 끄고 감아. 그리고 더. 어, 됐어. 잡고 뒤로 제끼면서 그냥 편하게 싹 놔. 그리고 오 초 세. 닫고 천천히 당겨. 그치? 오, 좋았어. 일, 이, 삼, 사, 오, 됐어. 닫고 천천히. 어. 이거 반복만 하면 돼.
오빠 해야 되잖아요.
아니야, 난 너 가르치고
가르치고요.
하면 돼. 근데 잘, 잘 던지네. 어? 잡았다. 잡았지? 오!
이제
알겠지?
네.
응. 요거, 요거야.
아차. 네.
요거.
아! 안녕.
한번 더 해봐봐. 어떤 식으로 입질 들어오는지 알겠지?
응.
오호. 입질됐어?
지금
응. 어, 잡았다.
이게 입질이죠.
어. 오.
애기.
어, 볼락 이쁘지?
네.
응.
저 좀 앉아서 쉬고 있어요.
음. 아니면 더 좋은 장소를 찾아볼까? 너 서서 하면 힘들잖아.
저 괜찮아요.
일, 이, 어, 나 이거 잘못 떨어진 것 같은데? 오케이.
잡았어요?
어.
와우.
그러고 나서 이제 삼 초 때 잡았잖아. 그러면 계속 삼 초대로 공략하는 거야. 자, 너 여기서 해. 어, 여기 자리 좋다.
진짜 많아요.
잘 가. 일로 와. 강아, 너 해. 조심해. 미끄러지면 안 돼. 내가 글로 갈 테니까. 앉아. 편하게 앉아.
잡았어.
잡았어?
짜잔.
<laughs> 엄지 그렇게 한 거야?
네?
일부러 엄지를 넣은 거야?
장갑 속에 손 안 쓰고 싶지.
왜? 그냥 넣어도 돼.
잘리면.
안 잘려, 얘는. 무는 힘도 별로 없어. 줘.
잘 살아!
오. 왔어. 어, 빠졌다. 아싸. 잡았다. 그래, 얘는 잡고 제끼면 돼. 응. 그냥 잡고 툭 밀어.
샤.
응.
아우!
어.
아, 잘 가.
그리고 요거 맞추고. 오케이. 아, 한 번씩 툭툭 치는 게 너무 좋은데? 오케이. 어.
이야.
자연방생. 이거 진짜 재밌지? 나도 저번에 해보고 나서 해보니까 진짜 재밌더라고.
한 번만 더.
어, 해.
한 번만 더 하고 싶어요.
자연스럽게 한 번 더 하는 거야? <laughs>
네, 다음은 안 할래요.
되게 자연스럽다. 쳐, 쳐다보지도 않아. <laughs>
너무 하고 싶었어요.
재밌지?
네. 네.
응. 이제 체인지. 오케이. 자.
잡았으니까 체인지.
<laughs> 자.
<laughs> 말이 없어요.
어, 뭐라 했어? 입질 온다. 오, 바로 온다. 어, 입질 왔는데. 어, 얘는 좀 사이즈 좀 되나? <laughs> 그래도 아까 거보다 크다. 오치, 이거 봐. 넣었다며.
못 사는
아, 진짜.
와,
아, 너한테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서. 그렇지!
와.
에, 어? 아, 오케이. 오, 오, 크다. 얘는 개볼락인데?
어,
얘 개볼락이잖아. 확실히.
수맛이 다르네.
어, 이거 봐. 어? 오!
그래요?
어.
보여주고 보여주고.
어, 입질. 아, 큰 애들 좀 물어라. 아유, 아, 야. 잘 무니까 너무 재밌다.
진짜 재밌다.
응. 오, 재밌었다. 낚시.